아, 그렇네요.
어, 읽으면 되나요?
네, 읽어주세요.
잠시만요.
네.
그 <clears throat> with 코로나 되면 대면을 할까봐 걱정입니다. 아침에 못 일어날까봐 네, 걱정입니다. 아침에 일어날 자신이 없어요.
네. 자신이 없으시다고.
이것도 제 얘기인 줄 알았어요.
이것도 제 얘긴데 이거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. 안 자거나 일찍 자거나. <laughs> 근데 이거를 제가 고치는 법을 알았어요.
음, 뭔데요?
그 전날에 세뇌를 시키는 거예요. 내가 9시까지 출근이다 할 때 나는 내일 꼭 8시까지 출근을 해야지. 8시 출근 시간이야, 윤진아. 8시, 아니, 쫑알아, 윤진아. 아니, 쫑, <laughs> 자아분열. <laughs> 세뇌를 시켜요. 그럼 아침에 비몽사몽 할 때, 아, 나 8시 출근이지 이러면서 일어나요. 굉장한 꿀팁입니다, 여러분.
근데 이것도 지나는 순간이 오거든요. 이제 세뇌가 안 통하는 그 구간. 그게 지금 제 구간이거든요.
그거는 본인 문제인 것 같아요.
아니, 본인 문제가 아니라 세뇌가
<laughs> 본인 알람을 아무리 울려도 일어나질 않으시던데.
세뇌가 안 이거는
이분은 알람을 진짜 무슨 하루 종일 들어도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. <laughs>
근데 그 본인은
아, 이건 좀 심각하신 것 같던데.
본인 들리면 끄고 자잖아요.
아, 저요? 아, 저는 끕니다. 이게 제 가장 큰 문제예요. 아, 저는 제 손으로 제가 꺼버려요.
저희 합쳐야 되네요.
아, 이분은 그냥 듣고 안 일어나시고 <laughs> 나는 듣고 꺼.
쨍쨍이님 병원 가보시는 게 어때요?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병원,
<laughs> 병원 좋죠. 병원 나쁜가요?
아, 좋죠.
수면장애 굉장히 큰 거예요.
근데 저 진짜 진심으로 이제 종강하고 한번 가보려고 마음 먹었거든요.
그럼요. 수면장애 얼마나 인생의 가장 큰 부분인데요.
약간 불면증 같아서.